볼링의 모든 것을 퍼펙트하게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볼링 레슨 퍼펙트의 김슬기입니다. 오늘도 역시 구승의 주인공 볼링 여신 윤희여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PBA 9기 팀스톰 소속의 윤희여입니다.
네, 이번 키워드 레슨 시간에서는 윤희여 선수만의 독특한 자세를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이번에 알려주실 키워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번 시간은 스윙과 스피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스윙과 스피드는 굉장히 큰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스윙 크기에 비례해서 스피드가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또 구속을 늘리고자 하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윤희여 선수의 노하우가 담긴 키워드 레슨 지금 시작합니다.
스윙의 크기와 스피드는 거의 같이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스윙의 크기가 커질수록 그만큼 백스윙에서 내려오는 그 가속력에 의해서 스피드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스윙 크기가 작아지면요, 그만큼 이 볼이 가속이 붙는 구간 자체가 짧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스피드가 좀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일단 스윙 크기가 크고 스피드가 빠르게 되면 좋은 점은요, 레인에 오일이 많이 없을 때 skid를 조금 더 내기 위해서 좋아요. 그러려면 백스윙에서 나올 때 최대한 어깨까지 눌러주면서 스윙 동작을 크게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어드레스에서 푸시 후 다운되는 스윙과 백스윙에서 다운되는 스윙의 크기가 거의 일정하면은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